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트북입니다. 저희 노트북 채널에서는 심리학의 주요 이론과 주요 개념에 대해서 키워드를 중심으로 간단하게 살펴보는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연필튜브님을 모시고 심리학의 주요 이론과 주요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연필튜브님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 우울증의 증상에 대해서 또 키워드를 가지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 우리가 뭐 슬픈 일을 경험하게 되면 누구나 이제 슬픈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울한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다 우울증이 되는 것은 아니고 그 정도에 있어서 어, 지나치게 우울, 우울한 감정을 느끼고 또 너무 자주 느끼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느끼고 오랜 기간 동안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잘 조절이 되지 않아서 그 저조하고 우울한 상태가 일반인과 달리 쉽게 회복되지 않고 계속 지속되고 또 생활의 어려움이나 부적응 상태까지 일으키게 되는 경우를 어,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이 우울증 증상에서는 그 단지 이제 기분, 감정의 문제만 있는 것은 아니고 그 우울증의 증상을 한 세 가지 범주로 한번 나누어서 세 가지 키워드를 들어본다면, 첫째는 감정 증상, 둘째는 신체 증상, 셋째는 인지 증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째 감정 증상은 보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슬픔, 짜증, 저조한 기분, 그 다음에 또 무, 무쾌감증 등이 그 감정 증상의 내용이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체 증상의 경우에는 생명 유지의 필수적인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뭐 식욕이 저하된다거나 식욕이 지나치게 늘어난다거나, 어, 수면 욕구가 없어진, 상실된다거나, 그래서 이제 밤에 잠을 못 잔다거나, 아니면 또 성욕이, 어, 저하되거나 성욕에 대해서 무관심하게 된다거나 하는 신체적인, 어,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어, 인지 증상입니다. 그 인지 증상은 그 부정적인 생각과 인지적 오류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그 같은 현상을 보고도 부정적인 측면만을 부각해서 인식하게 되는, 어, 사고 방식을, 어, 몸에 체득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인지 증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울증에서 그 임, 인지 삼제라고 하는데, 이것은 뭐냐면, 어, 자신과 자신의 주변과 자신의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사-, 어, 사고, 부정적인 생각을 인지 삼제라고 합니다. 이래서 이게 인지 증상으로서 이런 부정적인 인지 현상과 인지 왜곡, 인지 오류가 발생한다 하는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울증의 증상에 대해서 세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우울증의 증상은 단지 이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감정 증상, 그 다음에 신체 증상, 그 다음에 인지 증상 세 가지가 있고, 감정 증상에는 슬픔과 짜증, 저조한 기분, 무쾌감증 등이 포함되고, 신체 증상에서는 식욕 부진, 식욕 과다, 뭐, 어, 수면 욕구, 욕구, 수면의 장애, 그 다음에 성욕의 장애 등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인지 증상으로서는 인지 오류로서 인지삼제, 자신과 자신의 주변과 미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 아, 이런, 이런 자동적인 사고, 이런 것들이 인지 증상에 해당됩니다. 예, 아무튼 우울증의 증상은 단순히 기분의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 감정 증상, 그 다음에 신체 증상, 그 다음에 인지 증상, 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을 어, 기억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는 다음에도 심리학과 관련해서 어, 주요 개념이나 이론을 키워드를 중심으로 간략하게 살펴보는 영상을 또 올려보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심리학의 주요 개념에 대한 연필튜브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